이제 임플란트 보철의 다섯 번째 시간. 임플란트는 자연치하고는 달리 뼛속에 꽉 박혀 있어서 이게 전혀 움직이지 못한다 그랬어요. 자연치아는 살짝 움직일 수 있고, 그래서 보철물을 만들 때도 훨씬 더 정확하게 만들어 줘야 된다. 그러려면은 우리가 이제 작업을 하는 거는 작업 모형이라는 걸 만들어서 거기서 보철물을 만들어 가지고 갖다 끼워 주기 때문에 이 작업 모형이라는 것이 구강내하고 똑같게 만들어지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아이디어로 이제 master cast, 우리가 뭐 작업 모형, working cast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전제가 구강내랑 똑같아야 한다, 그거예요. 구강내랑 똑같아야 한다. 그래서 그 작업 모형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transfer type impression coping이라는 거를 꽂아서 alginate로 인상 뜨는 거를 얘기를 했죠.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alginate로 인상을 떠서 만든 그 1차 모형에서 다시 2차 모형을 만들기 위한 작업을 하는 거야. 2차 모형을 만드는데 거기에 필요한 것들이 뭐 여기서 보시다시피 square impression coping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guide pin, 뭐 그 다음에 boxing하고 이렇게 그걸 좀 얘기를 할게요. 자, impression coping이 여러분이 알대로 이렇게 두 가지야. 두 가지. 이렇게 여기 봐요. 이런 거는 무슨 impression coping? Tapered impression coping. 이렇게 tapered 내지는 transfer type impression coping. 요거는 위에가 사각으로 돼 있어서 square impression coping 내지는 뭐 pickup type impression coping. 그 impression 뜰 때 이걸 꼽는 걸 guide pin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실제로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고, 이렇게 1차 모형에서 나온 이게 이제 alginate로 인상을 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작업을 할 때 이렇게 뭐 좀 깎아 버려도 돼요. Lab analog의 마진 부위가 보이도록 이렇게 깎고 여기다 square impression coping을 꼽아. 요거는 구강내랑 똑같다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운 상태야.
뭐 레진 블록으로 두 개를 연결하는 작업을 하는 건데, 그냥 내가 이렇게 저렇게 다 해보기 위해서 처음에 임플란트 보철을 어떻게 해야 정확하게 만들 수 있나 벌써 뭐 한 20, 30년 전에 이렇게 직접 만들어 보고 하던 내용이 이렇게 왁스로다가 이렇게 이제 쌓아가지고 여기다 레진을 붓는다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레진을 부었어요. 근데 이게 아주 정확한 건 아니잖아. 이거를 잘라서 구강 내에서 연결해 가지고 구강 내에서 다시 레진을 붙여서 pick-up impression coping을 impression을 뜨면, 그러면은 구강 내랑 뭐 거의 100% 똑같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 그지? 우리가 지금 하는 거는 여기다가 provisional을 넣어서 하지만 그거는 조금 더 이제 개량된 형태고, 처음에 우리가 임플란트 보철을 하기 위해서 작업을 하던 거는 이런 거였어요. 이렇게 레진 블록. 그러니까는 이게 기본형이야. 그러니까 provisional을 만들 수 없는 그런 우리가 이렇게 뭐 떠 있는 틀니라는 식으로 이렇게 할 때는 꼭 이 작업을 해야 된다고 그랬잖아. 이런 작업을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하고 또 나름 차이가 있어요. 항상. 그때도 봐서 알겠지만 이런 작업을 하면 이렇게 스크루가 쏙쏙쏙쏙 들어가. 그거는 거의 뭐 똑같다는 얘기잖아. 그렇지 않고 그냥 square impression coping만 갖고서는 그 러버로다 인상을 떠봤자 조금은 또 에러가 생길 수 있다는 거지. 두 개의 관계를 아주 정확하게 최대한 할 수 있는 방법은 그나마 이거란 얘기죠. 이거를 잘라서 구강 내에서 이제 연결해 가지고 인상을 뜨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요. 내가 여기다 1번, 2번 이렇게 썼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요걸 자를 거지만 요거에 필요한 또 커스텀 트레이를 만드는 거야 돼요. 이렇게 뭐 wax relief를 하고 여기다가 뭐 tinfoil 같은 거를 덮든지 해가지고 위에 그 트레이 레진이 달라붙지 않게 하고 여기다 가이드 핀이라는 거 꼽았어요. 그리고 그 hybrid denture를 할 때는 이런 작업을 꼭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tinfoil 같은 거 꽂고 이런 거 나오게 하고 여기다가 레진을 덮어서 이렇게 트레이를 만들어 여기 이제 구멍 내야 되겠죠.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구강 내에서 인상을 뜨는 거예요. 구강 내에서 인상을 뜨는 것이고, 자, 이렇게 요게 1차 모형, 거기에서 만든 custom tray. 이거를 여러분이 알아둬야 돼요. 알아둬야 되니까는 우리처럼 이렇게 provisional 갖고 작업을 하는 거는 가능할 때가 있고 불가능할 때가 있고 그렇잖아. 그러니까는 아주 정확하게 이 임플란트에 맞는 어떤 framework를 만들려면 이 작업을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여기에다가 adhesive를 바르는 거죠. Impression 실리콘 adhesive를 발라서 실리콘이 붙어 있을 수 있게 그렇게. 근데 여기 봐요. 이 adhesive라는 거는 이렇게 젖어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얇게 발라서 다 마른 다음에 이렇게 인상을 뜨는 거예요. 다 마른 다음에. 요 adhesive라는 게 레진에도 달라붙고 실리콘 인상재에도 달라붙고 그렇게 되는 거야. 봐두세요. 그 다음에 이제 뭐 impression도 뜨고 interocclusal record도 하고. 자, 이렇게 여기 봐요. 구강 내에서 1번, 2번 썼잖아요. 그거를 패턴 레진으로 이렇게 다시 연결을 해. 그래야지 둘 사이의 관계가 정확하게 유지가 될 거 아니야. 그리고서는 이렇게 연결하고 인상을 떠서 여기다 이제 lab analog, 이제 여기다가 tissue mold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다 바셀린 같은 걸 좀 발라놨을 뿐이야. 그래서 custom tray를 만들어서 이게 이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온 작업 모형이라고 쳐요. 여기서 뭐 이렇게 주조를 하기 위한 작업을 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거는 이 두 개의 관계는 정확하게 기록이 돼 있다고 쳐도 또 하나 우리가 욕심을 내는 거는 잇몸의 형태도 좀 기록이 되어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이 모형에서 다시 provisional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요즘에 하듯이 alginate로 인상 떠서 provisional 만들면은 구강 내에서 좀 손볼 게 많잖아요. 근데 이런 작업을 하면 조금 더 손볼 양이 적어지겠지, 그지? 예, 근데 이렇게까지 하자면은 너무 과정이 복잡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냥 provisional 만드는 거 가지고 다 해결이 되니까 이제 provisional 만드는 방법. 이거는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거는 전통적인 방법이에요, 이것이. 자, 1차 모형을 만들어서 거기다 square impression coping 꽂고 레진 블록을 만들고 custom tray를 만들고 그래가지고 구강 내에서 2차 인상을 뜬다. 그 얘기죠.
여기. 자, 이렇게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인상이 나온 거잖아. 여기서 다시 우리가 이거를 뭐라 그래? Temporary cylinder라고 하죠. Temporary cylinder의 대합치하고 이렇게 닿는 부분은 좀 잘라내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provisional을 만드는 거예요. Provisional을 만들었어. 그러면 이거는 거의 구강내하고 같다고 볼 수가 있어요, 사실은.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다 이렇게 여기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철물을 넣을 때는 여기에 하나도 걸림 없이 이렇게 들어가기 위해서 컨택은 살짝 띄워주고 여기는 연결하고, 또 한 번 확인하기 위해서 이거를 뭐 구강 내에서 다시 이렇게 또 연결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잇몸이 이렇게 덮여 있어요. 여기가 이제 잇몸이라고 치면 잇몸 바깥으로 나와서는 자연치하고 똑같다라고 만들도록 그렇게 작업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이 부분의 형태가 또 기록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걸 하기 위해, 잇몸의 형태를 기록하기 위해서 provisional을 한번 또 제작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는 2차 모형을 만들고 거기서 provisional을 만들어서 잇몸 형태까지 기록한 걸 하기도 하지만, 이제 요즘에 하는 것은 그냥 1차 모형에서 바로 provisional을 만들고 구강 내에서 조절하는 작업을 한다, 그 얘기예요. 네, 이렇게 이제 구강 내에 연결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레진을 붙이고 해가지고 인상을 뜨잖아요. 네, 여기가 우리가 하고자 한, 원래는 잘 봐요. 저기 잘 보세요. 이제 provisional이 이렇게 들어갔어요. 여기 뭐 컨택도 만들고 여기 뭐 이제 조인트도 연결을 하고, 아, 잇몸 모양이 이렇게 되겠구나, 이렇게 되겠구나. 이거 이 상태로 이제 환자가 써보는 거야. 한참 써봐서 씹는 것도 이상 없고 뭐 여러 가지 잇몸의 모양도 문제가 없고, 그러면 요걸 이용해서 다시 인상을 뜬다고 그랬죠. 그죠? 네, 이렇게 이제 이렇게 provisional 만들었어. 구강 내에서 이렇게 또 연결하고 뭐 잇몸 모양도 잡혔다. 그러면 요걸 이용해서 다시 인상을 뜨면 요 잇몸의 형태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하면 여기에 이렇게 아까 여기다 바세린 바른 데다가 이제 gingival mold에 해당하는 재료를 넣고, 우리가 실리콘 인상재에다가 또 실리콘을 쓰면은 변형 이렇게 달라붙을 수가 있으니까 여기다 바세린을 꼭 바르는 거야. 그리고서는 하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이런 모양이 됐어. 이것이 진정한 작업 모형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지. 그죠? 작업 모형이다.
무슨 얘기냐면 이 임플란트하고 이 임플란트하고의 관계가 구강내랑 똑같이 기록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잇몸의 형태까지 이쪽하고 이쪽하고 잇몸 형태가 다르잖아요. 그죠? 네. 이쪽하고 이쪽하고 잇몸의 형태가 달라요. 그러니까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provisional을 갖고 잇몸 모형을 만든 거예요. 그럼 여기서 작업을 해가지고 구강 내에다 갖다 끼면 거의 우리가 디자인한 대로 그대로 보철물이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그죠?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는 거랑 달리 원래는 alginate로 1차 모형 뜨고 거기서 2차 모형 나온 데서 또 provision을 만들어 가지고 잇몸 모형까지 확인하고, 그래서 3차 모형, 이것이 작업 모형이 돼 가지고 여기서 작업을 한다. 그러니까는 보철물이라는 건 항상 본을 떠서 밖에서 작업을 해야 되니까, 밖에서 작업을 하려면 이게 구강내랑 똑같다는 거를 최대한 확인을 한다는 거지. 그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전통적인 방법으로 그 작업 모형을 만드는 한 단계, 두 단계, 세 단계를 거쳐서 하는 방법을 얘기를 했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바로 provisional을 만들어서 provisional을 많이 조절하고 어쩌고 하는 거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할 거예요. 네. 그만.